오공이 궁이랑 궁 사이에 delay가 있어서 오공 상대로도 일 코 호칸이 강심보다 체급이 좋다면 이제는 정말 템트리를 바꿔야 할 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테스트 중입니다. 강심 템트리가 제가 계속 시도해보고 있는데도 너무 별로예요. 강심 템트리를 가려면 돈을 주는 룬을 많이 들어야 되거든요. 강심 속도를 최대한 빨리 땡긴 다음에 되게 지저분한 싸움을 끊임없이 해야 돼요. 말하자면 박치기 공룡이라고 하죠. 그 박치기 공룡을 서로 해가지고 승률이 오십 대 오십이 나오면 이제 어느 순간 스카너는 커있는 그런 그림이 스카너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아무래도 이건 아닌 것 같다. 강심을 썼을 때 승률이 더 안 좋은 게 사실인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두 번째 아이템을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top에 상대 정글 보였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일단 상대 bottom이 올라오고 있죠. bottom이 라인도 밀고 있었고 서포트한테 와달라고 콜을 했는데 아예 무빙도 안 쳐서 제가, 제가 좀 궁지에 몰린 상황이고요. 뭐 어쩔 수 없죠. Bottom 갱당하지 않게 조금만 봐주고 집 갑시다. 아무래도 상대팀이 bottom 주도권이 있으니까 오공이 용을 칠 확률이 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mid gank각도 보면서 checking 한번 해줍시다. 이러면 오공 집 갔다 돌거북 뛰는 거 아니면 용 먹고 있겠죠. 가정해줍시다. 볼베가 빠지는 거 보면 트위치가 top을 간 건 아니고 일단 뭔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아요.
볼베가 쓸데없이 mid 집을 못 가게 하고 있는데 라이즈가 텔포가 있고 top이 이러면 선push를 잡았으니까 유충 교전을 하면 아주 유리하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렌즈로 오공이 돌아서 top 복귀하는 리신 노리나 체크 한번 해주고요. 저는 아무래도 정글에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나라면 어떻게 할까라는 걸 생각해서 뭔가 한 번 더 신경을 써주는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공 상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맞댈 생각은 없었는데 원래 오공 상대로 궁극기가 한 번 돌 때 점프를 하잖아요. 되자마자 바로 이 스킬을 쓰면 다음 궁극기가 돌 때까지 제가 빠져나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생각을 깊게 하지 못했죠. 애초에 뭐 맞댈 생각이 있지도 않았지만 실수한 겁니다. 갱을 갈 때 렌즈를 돌리고 시야를 checking하면서 가는 이유가 내가 시야에 보이느냐 보이지 않느냐에 따라서 상대의 움직임이 달라지기 때문에 모르고 있을 때는 제가 최대한 근접해가지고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급할 필요가 없죠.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mid 일자 부시에서 대기하면 생각보다 kill각 잘 나온다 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덩이로 캠프 체크해주고 gank이 성공하면 라인 주도권을 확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주도권을 활용한 카정 같은 거는 성장에 엄청 큰 도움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볼베 상대할 땐 W 표식 피흡 안 주게 엄청 조심해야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뒷라인이 한 번에 물려서 뭐 어쩔 수가 없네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튀어봐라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공이 궁이랑 궁 사이에 delay가 있어서 그냥 바로 튀면 됩니다. 상대 사이드를 자르면 운영적으로 얻는 이득이 크니까 한 번씩 움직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위치 죽었으니까 미드에서 억지로 교전할 필요 없고 지금 케이틀린이 구 데스예요. 그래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정글까지 bottom에 보였으니까 바로, 바로 뛰어야 됩니다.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굳이 싸워줄 필요는 없었는데 라이즈가 좀 판단이 이상해요.
전장의 치유하고 있습니다.
이거 언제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보다 혹한 절망 비사지 템트리가 오공 상대로도 많이 좋았다. 앞으로도 유익한 템트리 연구와 이걸 나름대로 증명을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영상은 이틀에 한 번씩 올라갈 것 같아요. 꾸준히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